오늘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면서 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는데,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읽으면서 이 구절이 마음에 또 한 번 더 와닿았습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그 사랑을 쭉 전하면서 마지막에 인사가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이 말씀이 그냥 늘 하는 인사말이기는 하지만 이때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뭐가 제일 중요했는가 하는 것을 한 번 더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교회로서 지내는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 삶을 살아가기에 꼭 필요한 것이 뭐였냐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laughs> 평안은 어떤 상태가 평안일까요? 우리의 마음에 평안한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말 주길 원하셨던 게 평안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첫 번째로 나타나셔서 첫 인사말이 뭔지 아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안이라는 말, 에이레네라는 말이에요. 평안이라는 말, 평안, 평강, 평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주셨는데 여러분 받으셨습니까? 평안을 받으셨어요? <laughs> 이 평안을 우리가 받아 누려야 되는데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평안을 받아 누리지 못하게 하는 일들이 있어요. 가장 근본적으로는 우리가 평안을 받아 누리지 못하는 건 사실은 죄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우리의 평안이 깨집니다.
누구의 죄 때문에 평안이 깨지느냐? <clears throat> 가장 먼저는 다른 사람의 죄 때문에 마음의 평안이 깨지죠. 나 혼자 살면 괜찮은데 옆에 같이 사는 사람이 내 마음의 평안을 참 많이 깨트립니다. 말 한마디로요. 행동 하나로요. <laughs> 예, 그냥 나의 삶은 나의 삶이고 옆에 있는 사람의 삶은 옆에 있는 사람의 삶이다 생각하면 좋은데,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말 한마디를 하고 행동 하나를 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가 마음의 평안이 깨집니다. 아이들 한창 클 때 아이들이 늦게 일어날 수도 있죠. 근데 아이들이 늦게 일어나는 순간 엄마 마음의 평안은 깨집니다. <laughs> 그냥 아이는 아이의 삶을 살고 있는데 엄마 마음의 평안이 깨집니다. 왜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또 우리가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지나가면서 하는 인사말 하나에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은 그냥 그 사람이 하는 말인데, 그 사람의 행동인데 나에게 영향을 끼칩니다. 죄가 아닌데도 영향을 끼치면요, 죄는 얼마나 많은 영향을 끼칠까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죄가 나의 마음의 평안을 깨뜨립니다. 때로는 뉴스가 우리 마음의 평안을 깨뜨리기도 해요. 어디 어디서 또 어느 지하철역 앞에서 누가 어떤 흉기로 어떻게 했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어디서 또 누가 잘못해서 어떤 것이 또 공사로 말미암아 그 공사가 무너졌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혹은 누구누구의 어떤 죄악된 것으로 말미암아 어떤 일들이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 그 다른 사람의 죄가 나의 마음에 영향을 끼쳐서 내 마음에 때로 미움을 일으키고 분노를 일으키고 이런저런 생각들을 일으키면서 내 마음의 평안을 깨뜨리는 것을 봅니다. 다른 사람의 죄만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때로는 나의 죄가 나의 평안을 깨뜨립니다. 내가 잘못 말하고 나서 후회하면서, 내가 그것을 실수하고 나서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후회하는 마음과 또 이 일이 잘 될까 잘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저런 마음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평안이 깨집니다. 우리의 마음의 평안이 이렇게 깨지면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우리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이 땅 가운데 사는 동안에 우리가 잠깐 평안을 맛보기도 하지만 궁극적인 평안은 맛보지 못합니다. 그거는 영원한 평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원한 평안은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말미암아 깨어졌어요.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그로 말미암아 사람의 마음에는 영원한 불안, 내가 알지 못하는 그 영원한 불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을 무언가 이 불안함을 해결하려고 안정적인 그 무엇인가를 찾습니다. 돈이 많으면 내가 좀 안정적일 수 있을까? 내가 어떤 높은 자리에 오르면 내가 안정적일 수 있을까? 이 불안을 해소하려고 하지만 결국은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해결하지 못하니까 외부의 자극, 술이나 혹은 마약이나 어떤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이 마음의 불안을 해소하려고 하지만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있는 이 영원한 불안과 영원한 이 고독, 이런 것은 그 어느 누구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우리의 마음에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그 관계가 회복된 상황 가운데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이 땅에서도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 여러분, 평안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 여러분 안에는 이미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영원한 평안이 여러분 안에 이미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요, 죽음이라는 그 모든 것을 깨트리는 그 불안의 원조, 이 모든 관계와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그 죽음이라는 것 너머에 있는 영원한 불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해결되었고, 저 천국에 간다는 그 믿음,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영원한 평안을 이미 소유한 자가 된 줄 믿습니다. 죄가 있으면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죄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불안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 영원한 불안이 없는 영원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서 살 때는 이 땅 가운데 죄의 영향이 너무 많아요. 사방에 죄의 영향이 있어요. 우리 몸으로 따지면 사방에 무슨 어떤 쉽게 말하면 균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죠.
많은 학자들이 뭐 그런 걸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식물을 떨어뜨렸을 때 3초 안에 먹으면 괜찮느냐, 아니면 3초 안에 떨어지더라도 떨어지면 일단 균이 묻는 거냐. 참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많은 실험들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그런 거에 우리가 굉장히 예민하게 그런 뉴스들을 보죠. 어디가 균이 있고 어떤 것을 위해서는 항상 손을 씻어야 되고 어떤 것을 막기 위해서는 때로는 마스크도 써야 되고 이런저런 것들이 이 세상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일들이 있고 조심해야 할 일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음식물을 먹을 때도 어떤 것은 익혀서 먹어야 되고 또 어떤 것은 그냥 먹어야 되고 어떤 것은 갈아 먹으면 안 되고, 오늘 아침에도 어떤 얘기를 하면서 어떤 거는 갈아 먹으면 그 영양소가 파괴가 되기 때문에 <laughs> 갈아 먹으면 안 되고 그냥 먹으면 좋다, 익혀 먹으면 더 좋다, 이런 얘기들을 아침에도 잠깐 하기도 했는데, 우리의 몸을 위해서는 참 이런저런 것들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우리의 영혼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조심해야 될 것들을 제가 주일마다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영혼이 평안을 누리며 살아야 될 우리 영혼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에 영향을 끼치는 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나를 불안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분노하게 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원한 평안을 소유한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평안을 누리며 사는 길이 무엇이냐? 간단하게 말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초대교회에 보낸 편지들마다 너희에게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평강이 있을지어다 인사를 한 것은 이런 것이 우리의 가운데 있어야 함을 알고 이것이 우리의 특권임을 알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평안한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선 내 마음의 평안을 깨트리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걸 알고 그것을 막아야 돼요. 그걸 막을 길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도 있고 이미 알려주신 것들이 있어요. 내 마음의 평안을 깨트리는 대표적인 것이 첫째는 다른 사람의 죄고 둘째는 나의 죄라면, 다른 사람의 죄는 용서함으로 내 마음의 평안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내가 내 마음으로부터 용서하고 나면 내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나의 죄와 나의 허물에 대해서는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면 그 회개를 통해서 내 죄의 사함을 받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우리는 용서도 잘 못하고 회개도 잘 못해요. 다른 사람을 용서하면 계속 용서해야 될까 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여쭤보죠. 예수님, 몇 번이나 용서해야 될까요? 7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삶에 있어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7번이 아니라, 제가 그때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동일한 죄를 7번이나 반복해서 지을 때 그거를 용서할 수 있겠는가 한번 묵상해 본 적이 있어요. 동일한 죄를 나를 한 대 때린 건 용서할 수 있겠는데 그 다음에 또 때려요. 그 다음에 또 때려요. 몇 번까지 용서할 수 있겠는가? 7번까지는 내가 용서할 수 있겠다. 베드로가 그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하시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에게 누가 여러분을 때렸어요. 한 번은 용서해 줬어요. 또 때려요. 또 용서해 줬어요. 7번까지 용서해 줬어요. 그런데 여덟 번째는 어떻게 할까요? <laughs> 여덟 번째는 실제로 주먹으로 때릴 수도 있지만 말로 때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말로 상처를 줬어요. 용서해 줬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 말을 또 해요. 더 심하게 해요. 또 다른 말로 계속해서 상처를 줘요. 그럴 때 그거를 7번 용서하는 것만 해도 쉽지 않은 일인데 예수님이 70번씩 7번까지도 용서하라고 말씀하신 걸 보면 아, 이건 참 쉽지 않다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70번씩 7번까지 용서하라 하신 말씀은 그 사람을 위해서일까요? 나를 위해서일까요? 나를 위해서입니다. 나를 위해서. 내가 평안을 누리며 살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용서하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용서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옆에서 용서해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독일이 그 유대인들을 어마어마하게 학살을 했죠. 그런데 그거를 옆에 있는 다른 나라가 용서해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것을 직접 겪은 사람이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용서의 자격은 옆에서 막 용서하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쉬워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옆에서 에휴 용서해 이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그 겪은 본인에게는 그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 본인에게 용서하라는 말을 옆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내가 용서하는 건요, 결국은 나를 위해서인 거를 깨달아야 돼요. 나를 위해서. 그래서 내가 용서한다는 건 그 사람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다 죄값을 묻지 않겠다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심판하는 걸 포기하겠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벌 주고 내가 그것을 어떻게 하겠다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용서하는 자가 평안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용서의 능력을 지닌 자로 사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하지 않는 시간만큼 내가 괴로운 거예요. 내 평안이 깨지는 거예요. 또 하나, 회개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회개가 어려운 건 사람의 마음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 죄를 인정하면 계속해서 인정할까 봐 사람은 굉장히 방어적이 됩니다. 사람의 가장 악한 것은 죄를 짓지 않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인정하지 않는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죄를 내가 잘못했습니다 말하고 돌이키면 되는데 자신의 죄를 끝까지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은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면 자기가 죄가 없다는 걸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다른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어야 돼요. 뭐냐면 내가 잘못해놓고 내가 죄가 없다고 말하는 순간 나를 잘못했다고 말한 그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이게 사람의 본성이에요. 내 죄를 방어하기 위해서, 내가 회개하기 싫어서 다른 사람에게 죄를 떠넘깁니다.
청소년기 아이들이 많이 하는 부분 중에 자기가 잘못한 거는 절대 인정하지 않기 위해 자기를 혼내는 선생님이 잘못됐다고. 아, 선생님이 진짜 이상해. 왜 이런 걸 가지고 혼내고 그래. <laughs> 예. 법규를 어긴 사람이 교통법규를 자기가 어겨놓고 교통경찰에게 아니 뭐 이런 걸 가지고 단속하고 그러느냐고. <laughs> 오히려 자기가 죄 지은 것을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 그걸 벌하는 경찰을 죄인을 만들려는, 이게 사람의 악한 본성이 있어요. 내가 회개하지 않으면요, 다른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려는, 다른 사람에게 죄를 전가시키려는 악한 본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오늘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뭐냐면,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회개할 수 있는 거, 이건 약한 것이 아니라 이건 강한 겁니다. 회개할 수 있는 건 큰 능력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자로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우리 고백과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 더, 주님, 제가 죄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 고백을 그릴 때, 그렇지, 너 죄인이지, 너 벌받아, 안 그러셔요. 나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을 할 때 하나님, 그래, 내가 안다. 내가 용서해 줄게. 이제부터 잘하면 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내가 죄를 인정하는 순간 내가 더 이상 용서받지 못할 존재가 될까 봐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는 악한 본성이 사람에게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여러분, 죄를 인정할 줄 알고 회개할 수 있는 능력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 마음에 임할 수 있는 겁니다. 평안이. 사람들은 죄를 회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이 마음 가운데 이 평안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내가 그 사람을 정말 미워하고 그 사람에 대한 증오를 품고 있으면요, 밤마다 마음이 괴로워요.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이 마음이 그것을 해결하지 않으면요, 괴로운 건 나예요. 또 더 나아가 내가 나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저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까, 어떻게 저 사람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까, 이런 것 때문에 또 잠 못 자는 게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회개와 용서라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회개함으로 또 용서함으로 참된 평강을 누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궁극적으로요, 내 마음의 평안을 깨트리려는 건 우리의 원수 사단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의 평안을 깨트리는 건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내 원수 사단이 우리의 마음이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살기를 기뻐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단이 여러분의 시간을, 여러분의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원수는요, 내가 원수를 갚겠다 할 때 원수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용서할 때 원수가 없어지고요, 사랑할 때 원수가 없어집니다. 평강이 있는데요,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같이 갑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해결되고 나면요, 그 평안을 우리가 회개와 용서로 평안을 누리고요, 그 회개와 용서로 누리는 평안을 더욱더 이 세상 가운데 살아내는 건 사랑입니다. 사랑. 평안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능력이 사랑하며 사는 겁니다. 평안이 없으면요, 용서하지 못하면 사랑도 못하고요, 회개하지 못하면 사랑 못합니다. 내가 내 죄를 회개하지 않고서 사랑한다 말하는 거, 그거 거짓입니다. 내가 용서하지 않고 사랑한다 말하는 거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오늘 회개와 용서를 통해서 평안을 누리는 사람이 삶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게 사랑의 능력입니다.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야 될 능력이 뭐냐면 사랑의 능력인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사랑의 능력자로 사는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 평안 가운데 믿음을 겸한 사랑을 나타낼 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평안이 있고 사랑이 있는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